바닥을 깔고.
야들아! 안녕. 의사를 할 거예요. 짜잔! 나 엄청 많지? 부럽지? 멋있다고 얼른 말해. 아! 냉장고를 둘 거야. 싱크대를 여기다가 만들고 그 다음에 조명을 달아줄 건데요. 중간에 이렇게 전등을 만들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떼는 거야. 짜잔! 전등 완료! 전등 만들었어. 그리고 저 설설 언니 집 저희 집에서 안 보이도록 해놨어요. 원래 여기 유리창 헬라 했는데 여기 view가 너무 안 좋아. <laughs> 설설 언니가 집 보러 왔을 때 막았어요. 근데 난 좀 궁금한 게요. 왜 이렇게 정갈하게 딱 반틈 지어가지고 이렇게 했지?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흙인 게 약간 킹받아. 차라리 할 거면 redstone 조금 더 구해와서 여기도 다 채우던가 왜 여기만 흙이야. 아! 제 개인 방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침대를 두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구멍을 살짝 내서 창문을 만드는 거지. 아, 여기 뚫으면은 설설 언니 보이는데. 차라리 여기를 뚫어야겠다. view가 은근 나쁘지 않아. 이렇게 보이게 창문을 뚫어주고 여기에 화분을 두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살짝 가림막을 치는 거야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안쪽에 이렇게 해서 어차피 얘네 자라거든요? 지금 빛이 안 나서 그렇지 이거 좀 있으면은 빛나는 거 생길 수도 있어요. 땅 한번 파고 싶은데 약간 지하실 같은 거? 안 보이게 여기다가 지을까? 여기에 밭도 만들고 인챈트 방도 만들고 나눠야겠다. 요쪽은 밭하고 저쪽은 인챈트 해야겠다. 됐다. 나락 나락. 어? 열매 하나 자랐네. 이렇게 뼈가루가 있으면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예쁘죠? 아! <laughs>
난초야, 잘 잤어?
아!
난초야, 진짜 말만 해. 내일 풀리면 너네 집 앞에 있는 이 흉물 언니가 <laughs> 철거할게.
<laughs> 언니, 그거 가능해?
어?
저, 저 흉물 없앨 수 있어?
너가 불편하다면 바로 <laughs> 밀어버리지.
살짝 불편하긴 하더라. 그래서 나 집 짓는데 원래 여기 유리창 달아야 되는데 그냥 벽을 막아버렸어. <laughs>
아.
어이, 깜짝이야. 언니, 사진 찍어주신대.
어, 난초야. 어, 진짜? 어, 잠시만. 아, 차려입어야 되는데? 여기 있는 view가 안 좋아. 너네 집에서 찍자.
<laughs> 오, 어, 과몽 언니다.
저쪽 넘어가서 찍어주실 수 있어요?
어, 엉덩이 부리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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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부리.
아, 야, 엉덩이 흔들자. 야, 엉덩이 이거 평타 쳐, 평타.
이야.
<laughs> 엉덩이 흔들려.
와, 감사합니다. 한 장씩 가자.
우와! 우와! 이거 어떻게 걸어?
재밌게 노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, 야. 어, 이거 내 창고에 걸어놔야겠다.
마을에 사진작가가 있으니까 신기하다. 우리는 없는 게 없네, 우리 마을에. 식당도 있고, 카페도 있고, 사진작가도 있어. 가는 길이
난초야! 와봐. 내려가봐.
있어. 우와! 비 오는 날 찍었네.
어,
난 저와 함께 엉덩이춤. 오!
여기도 있어.
마크 천재. 강주희 집들이. <laughs> 잘 꾸며놨다.
이제 여기 계속 사진 전시할 거야. 어때?
좋아. 여기 갤러리야? 이야. 나도 가보자. 낚시. 저기 아주 낚시하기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. 바로 여기죠. 배 타고 좀 멀리 가볼까? 물고기가 별로 없는 데로. 산 좋고 물 좋고. 여기서? 뭔가 바닷가 가고 싶은데 바닷가? 와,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. 어? 에? 아, 나도 책 나와. 수선 한 번만 나와줘. 제발. 한 번만. 어, 낚시. 어, 비 온다.